해보도록 하시자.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크거나 같고 지엑스보다 에이치엑스가 크거나 같을 때 왼쪽에 있는 에프엑스를 극한친 것과 오른쪽에 있는 지엑스를 극한친 것이 서로 같은 값으로 수렴한다면 가운데 있는 지엑스도 극한 쳤을 때 그 값으로 수렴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이값 정리죠. 요거 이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가 서로 같을 때 그 극한값은 최고차의 계수의 비랑 서로 똑같다라고 하는 것을 이용을 할 겁니다. 자, 문제에서 에이엔의 범위를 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구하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복잡한 극한이에요. 이거를 여기 있는 요 에이엔한테 똑같은 모양이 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일단은 세 개의 배에다가 다 마이너스 삼 엔 제곱씩을 해줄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자, 마이너스 삼 엔 제곱 마이너스 구 엔 크거나 같다 에이엔 마이너스 삼 엔 제곱, 자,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삼 엔 제곱 플러스 구 엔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세 개 항에다가 다 루트 구 엔 네 제곱 플러스 일을 곱할 건데, 분모에 곱할 건데, 요수는 항상 양수죠. 루트를 쓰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은, 자, 가운, 왼쪽에 있는 항이 루트 구 엔 네 제곱 플러스 일 분의 분자에 마이너스 삼 엔 제곱 마이너스 구 엔이 있고요. 크거나 같다 가운데에 루트 구 엔 제곱 플러스, 자, 네 제곱이죠. 플러스 일 분의, 자, 에이엔 마이너스 삼 엔 제곱보다, 그리고 크거나 같다 루트 구 엔 네 제곱 플러스 일 분의, 자, 마이너스 삼 엔 제곱 플러스 구 엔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형태를 만들어 놨죠. 자, 우리가 가운데에 있는 것의 극한을 알고 싶은 건데요. 그 왼쪽 오른쪽에 있는 것의 극한을 먼저 구할 거야. 그래서 그것이 같을 거거든. 그 같은 값을 찾아줄 거라고요. 자, 그럼 왼쪽에 있는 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들아, 자, 루트 구 엔 네 제곱 플러스 일 분의 마이너스 삼 엔 제곱 마이너스 구 엔을 보도록 할 건데, 분모와 분자의 n이 무한대로 간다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분자에는 멀쩡한 n제곱인데 분모에는 루트 속에 n 네 제곱이잖아. 이것은 사실상 같은 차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분모와 분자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고 같은 차수예요. 그러면 최고차의 계수의 비가 바로 그 극한값이 되죠. 자, 여러분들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루트가 있으면 최고차의 계수를 쓰실 때 루트까지 반드시 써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분모에는 루트 구, 자, 분자에는 마이너스 삼이 생기게 됩니다. 자, 삼분의 마이너스 삼이고요. 마이너스 일이 바로 왼쪽에 있는 것의 극한값이 돼요. 자, 오른쪽에 있는 것도 보도록 할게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구 엔 네 제곱 플러스 일 분의 마이너스 삼 엔 제곱 플러스 구 엔이다 라고 여러분들 해주실 수가, 해주실 수가 있겠는데, 마찬가지로 분자의 n제곱이 멀쩡하게 있는 거랑 분모의 n 네 제곱이 루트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은 같은 차수입니다.
그러면 최고차의 계수의 비로 그 극한값을 찾으시면 되겠는데, 자, 루트 구분의 마이너스 삼이죠. 그러면 삼분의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왼쪽에 있는 극한이 마이너스 일이고 오른쪽에 있는 극한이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가운데에 있는 극한 또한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 되겠죠.